근데 우리에게 있어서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우리는 피조물이죠. 성자는 하나님이시고 피조물과 하나님의 차이예요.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근데 피조물인데 여러분 다른 어떤 피조물들도 결코 아들이라 칭하진 않아요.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지 않으셨을 뿐만 아니라 어떤 피조물도요 아들이라 칭하기를 기뻐하지 않으셨단 말이에요. 오로지 오로지 우리만을 하나님께서 아들로 칭하시기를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놀랍습니까? 얼마나 놀라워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에 대한 위대함이 정말 감사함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잘못 갈 때에 하나님께서 간섭해 주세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 우리 성도들이 가까운데 저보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제가 가르쳤던 제자들이 한 이십오 년 전에 제가 가르쳤던 제자들을 만나도 제가 그, 그 제자들하고도 어저께도 카톡 주고받고 이제 그랬었는데 그때 모습이나 지금 모습이나 전혀 달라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까요? 제가 그런 성격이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간섭하시니까. 정말 피곤하게 간섭하시거든요. 제가 하도 하나님의 간섭 많이 하시니까 제가 하나님 보고 이제 그런 하나님께 조금만 좀 덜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피곤해요. 진짜 너무 피곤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저를 그렇게 간섭해 주시지 않으셨다면 사람이 변하죠. 인간의 속성이 안 변할 수가 없어요. 교활하거든요. 악하거든요. 게으르거든요. 자기중심적이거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대하는 방식은 누구의 형상을 만들기 위해서입니까? 그게 문제예요. 나의 형상이에요. 육신의 부모의 문제가 무엇이냐면 자기가 잘못 가고 자기가 틀렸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형상을 만들기 위해서 자녀들을 그렇게 양육해요. 자기 욕심이죠, 사실은요. 똑같아요, 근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훈육하는 방식도 그거예요. 하나님 당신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들기 위해서. 종국적으로 여러분들의 현재 가지고 있는 성품과 인격은요, 여러분들의 부모의 형상이에요. 근데 하나님도 우리를 양육함으로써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양육하시고 교육하시고 훈련하시고 격려하시죠. 이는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는 일체 행위를 보여주죠. 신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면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어떤 집요한 간섭과 징계와 격려와 훈련이 있습니다. 이런 훈육으로 인해서 성도는 괴롭고 힘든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겠는데, 나 그래도 난 진짜 나 하나님 아들 안 할래 해도 소용이 없어요. 그래도 간섭하십니다. 예. 그냥 피곤만 더해지는 거예요. 예. 그냥 가는 거예요. 이제 쭉 갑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예. 결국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형상이 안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더 거룩해질 수밖에 없어요. 예. 난 이제 그만할래요. 그만은 그런 거 없어. 어. 너 출애굽 했잖아. 그냥 쭉 가는 거야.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이가 들면 아, 변한 내 모습을 보면서 감사하게 되는 거죠. 난 싫었는데, 나는 내 욕심대로 살고 싶었는데, 난 편안하게 살고 싶었는데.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건 자꾸 칭의로만 얘기하면서 어떤 신분이라는 관점으로만 이해하는데 신분의 관점도 있죠. 근데 그 신분은 뭐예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신분이라는 거죠. 근데 왜 중생이라는 교리가 나오고 왜 칭의라는 교리가 나오냐면 칭의는 신분에 관한 얘기라는 것이고요. 중생은 기능에 관한 얘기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기능의 변화가 생겼다는 거예요. 알아들을 수 있는 기능의 변화가 생겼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할 수 있는 기능이 생긴 거예요. 왜 상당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안 되는가요? 왜, 왜 들어도 못 살죠? 기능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자꾸 결단력 문제 얘기하고 뭐, 아니, 결단력 문제가 아니라 기능이 없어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러죠. 어, 기능이 없는데 그럼 뭐, 뭐 어쩌라고요? 어, 좋아요. 나 기능이 없어서 그렇다고 쳐요. 그럼 뭐 어쩌라고요? 은혜를 구하라고요. 하나님의 자녀는요, 우리가 이걸 알게 되면 비로소 내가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고 주, 주님을 닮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긍휼을 구하게 돼요. 긍휼을 구하면 그 다음에 노력은 기쁨으로 나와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공부해 공부해 억지로 공부해서 성, 성적 잘 안 나오잖아요. 근데 공부가 즐겁다는 걸 알고 나면 공부해 공부해 안 해도 공부를 하죠. 왜요? 그것이 기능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 노력과 이, 그 이전의 노력은 다른 노력이죠. 우리에게서 그 노력의 차이의 변화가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다는 건 아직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기도는 의무가 아닙니다. 해라 해라 해서 억지로 하게 되지 않습니다. 기도는요, 안 하면 죽을 것 같아서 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한테 목을 딱, 딱 조이면 어떻게 했습니까? 목사고 뭐고 없죠. 근데 왜, 왜, 왜 내 목을 조여? 그죠? 누군가가 여러분들의 영혼의 호흡을 멈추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목을 조인다고 합시다. 어떻게 할 거예요? 아멘. 그럴 거예요? 저는 그건 못 참겠더라고요. 제가 부교역자 생활하면서 제가 전임 사역을 안 했던 이유가 뭐냐면 호흡을 못하게 만드니까요.
부교역자 사역하면요, 기도할 시간을 안 줘요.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혹사를 시키는데 기도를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기도할 수 있는 모든 통로를 만들기 위해서 저는 기도 못하게 하는 건 다 거절을 했어요. 그래서 욕도 좀 많이 먹었죠. 신자와 안 믿는, 아, 그 불신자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도 별로 스트레스 안 되는 사람들이 불신자들의 특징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로서의 실질적 감각이 생기면 그 다음서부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살면 이게 스트레스가 돼서 견딜 수가 없어요. 이 스트레스를 감, 참을 수가 없어서 기도로 나아가는 거예요. 이거 참을만 하면요, 기도 안 하고 버티죠. 저도 참을만 하면 기도 안 하고 살, 살았으면 좋겠어요. 기도하는 게 너무 피곤하니까, 힘드니까. 근데 기도 안 하고서는 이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사라지고, 기도 안 하고서는 내가 내 무능함 때문에 견딜 수 없으니까 난 이제 기도 안 해. 진짜, 진짜 이제 기도 안 해. 그러다가 다시 또 기도하러 하는 자리, 자리 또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도 안 하고서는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서는 살 수가 없으니까.